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현역가왕 이에 출연 중인 트로트 가수 효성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효성에 대해서는 아직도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당신이 몰랐던 효성에 대한 열 가지 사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를 통해 효성의 매력과 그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효성은 천구백팔십오 년 오월 이십칠일에 태어났습니다. 효성의 가족관계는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여동생이 있습니다. 본명은 김효성이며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을 보였습니다. 그는 가족과 함께 자주 노래를 부르며 음악적 감각을 키워갔고, 이는 그의 후속 경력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고향은 전라북도 김제로 이곳에서 음악적 재능을 쌓아갔습니다. 효성의 학력은 건국대학교 노래지도가입니다. 노래 강사 박미현과 노민 교수에게 배웠다고 합니다. 효성은 어린 시절 집안이 어려워서 노래 학원을 다닐 형편이 안 되어 독학으로 트로트를 익혔다고 합니다. 효성은 이천십오 년 구월 구일 첫 정규 앨범 세월아 놀자 그 이름 석자 사랑의 빛으로 데뷔하였습니다. 이 앨범은 여러 곡이 수록되어 있으며 특히 타이틀곡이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데뷔 이후 효성은 다양한 무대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효성은 트로트의 민족에 참가하여 탑 삼십사에 올랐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그를 대중에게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으며, 이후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도 출연하여 그의 매력을 발산하게 됩니다. 특히 그의 유머와 끼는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았습니다. 효성은 트로트 외에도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발라드, 댄스 등 여러 장르의 곡을 통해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혔습니다. 이러한 다채로운 음악적 시도는 그의 경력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는 제십이 회 연산대추축제 연산대추고을가요제 대상, 제이십일 회 치악가요제 대상, 만리포 해변가요제 대상 등을 받았습니다. 효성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여러 차례 수상을 하였습니다. 이천십육 년 위대한 한국인 대상 대중가요 부문 선행가수 대상, 이천십팔 년 자랑스런 대한민국 시민대상 대중가요 부문 특별가수 대상, 이천이십일 년 자랑스런 한국인 인물대상 예술발전 공헌 부문을 수상하며 그의 음악적 기여를 인정받았습니다. 이러한 수상 경력은 그의 경력에 큰 자부심이 되었습니다. 효성의 가족은 음악을 사랑하는 가정입니다. 아버지는 김용인이라는 이름을 가진 음악가로 효성은 아버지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효성은 종종 가족에 대한 사랑을 노래에 담아내며 그로 인해 그의 음악이 더욱 진정성을 가지게 됩니다. 효성은 무명 시절 동안 오전에는 물류센터, 오후에는 노래방 일을 했습니다.
효성은 물류센터에서 일하는 동안 십 분의 휴식 시간에 아침마당을 봤다고 합니다. 효성의 여동생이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 사연을 보내 출연하게 되었고 우승을 이뤘습니다. 효성에게 주현미는 노래할 때 눈빛이 반짝반짝하다. 나훈아의 노래는 본인의 색깔이 강해서 부르기 쉽지 않다. 그런데도 원곡 가수의 색을 지우고 효성만의 노래로 표현했다. 라며 칭찬했습니다. 효성의 어려운 사정을 알게 된 가수 추가열이 잔치라는 곡을 선물했습니다. 효성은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정기적으로 팬미팅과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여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그의 인스타그램에서는 팬들과의 일상적인 소통을 지속하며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고 있습니다. 효성은 여러 아티스트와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양한 장르의 뮤지션들과 함께 작업하며 이는 그의 음악적 다양성을 더욱 강조하는 요소가 됩니다. 이러한 협업은 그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기도 합니다. 음악 활동 외에도 효성은 여러 사회 공헌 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선 공연이나 기부를 통해 소외된 이들을 돕고 있으며 이를 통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활동은 팬들에게도 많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전라북도 장애인협회 홍보대사를 하기도 했습니다.
효성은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계속할 계획입니다. 새로운 앨범 발매와 함께 해외 진출도 꿈꾸고 있으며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할 예정입니다. 그의 목표는 단순히 음악적 성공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당신이 몰랐던 효성에 대한 열 가지 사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효성의 음악과 삶에 대한 다양한 사실들이 여러분에게 흥미롭게 다가갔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그의 활동을 지켜보며 응원해주세요. 질문이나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